안녕하세요. 누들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생긴 미니카를 접어볼 거예요. 이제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삼분의 일을 접습니다. 다음 삼분의 일 접은 거에 끝이랑 끝이 만나게 접습니다. 이쪽도 이쪽이랑 만나게 위로 올려 접습니다. 미, 위로 올려 접습니다. 뒤집어서 삼각형으로 접고 반대쪽도 삼각형으로 접습니다. 우선 삼각주머니 접기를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펴서 삼각주머니 접기를 합니다. 이제 이걸 핍니다. 다음 줄 벌려 접습니다. 이쪽도 튀어나온 걸 벌려 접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다 넘겨서 가운데 선에 맞춰 이렇게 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고 이쪽을 또 이 선이랑 만나게 이렇게 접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그 다음 반대쪽도 다 이렇게 넘깁니다. 또 선에 맞춰 이렇게 접습니다. 반대쪽이랑 똑같이 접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이제 두 장만 남았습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됩니다. 한쪽을 이렇게 접습니다. 그럼 뒤에는 이런 뿔 모양이 생깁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이걸 살짝 펴서 이렇게 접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뒤집어서 저 안으로 쏙 집어넣습니다. 혼자 넘기고 혼자 또 넘겨서 안으로 벌려 사각주머니 접기를 합니다. 그러고 넘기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한 장을 이렇게 벌려 접습니다. 넘겨서 이 한 장도 똑같이 벌려 접습니다. 넘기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런 모습에서 하나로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 이렇게 접습니다. 이제 이렇게 접습니다.
그 다음 이쪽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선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눌러 접습니다. 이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선을 내고 이렇게 눌러서 접고 이렇게 해서 살짝, 그 다음 살짝 이쪽을 살짝 눌러줍니다. 그 다음 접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넣은 다음 안으로 이렇게 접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꼭 눌러줍니다. 완성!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